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자, 엔터주 중 하나죠. 이제 에스엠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엠 같은 경우 오늘 2.114%가량 좀 소폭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다시 한 번 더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SM이 주가가 왜 이렇게 하락이 계속해서 나왔냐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인해서 좀 상승세가 좀 이어졌었죠. 하지만 이제 그 기대감이 식어버리면서, 그리고 이제 한한령 해제는 또 이제 또다시 말로만이었구나라는 내용들이 좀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굉장히 급격하게 안 좋아졌고요. 그리고 또 3분기 실적 또한 굉장히 좀 컨센보다 하회를 하면서 계속해서 하락세를 좀 맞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분기별로 볼 때랑요, 분기별 실적 관련된 내용들보다 저는 좀 연간 실적을 좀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분기별로 이제 실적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좀 봤을 때 이제 물론 이제 컨센서스 자체가 좀 예상을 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좀 단기적인 이제 변수가 좀 많이 상존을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연간 실적 위주로 좀 많이 체크를 하는 편이긴 하다. 하지만 이제 뭐 분기별로 좀 분기별 실적도 굉장히 좀 중요하긴 하지만, 자, 그래도 연간 실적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에스엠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이제 신규 그룹보다는요, 원래 있었던 원로 그룹들의 매출들이 좀 계속해서 좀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유의미하게 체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에스엠 같은 경우 뭐 슈퍼주니어도 그렇고요, 그리고 소녀시대도 그렇고 지금 계속해서 이제 원년 그룹에서의 매출들이 계속해서 좀 크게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또 이 대표적인 이제 여자 그룹 중 하나죠. 이제 에스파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이제 활동이 잠시 쉬어가는 타이밍이 됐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그 관련돼서 이제 매출들이 좀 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 특히나 엔터주들 같은 경우는요, 분기 실적을 제가 좀 주목을 안 한 이유는요, 물론 일단 아티스트가, 그러니까 좀 유명한 아티스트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공백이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에스엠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일단 대표적인 아티스트가 전반적으로 동시에 지금 휴식기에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3분기 실적은 좀 기대가 안 나올 수밖에, 기대치보다 하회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자, 저는 이제 4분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좀 실적 성장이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겠는데, 자, 왜 그러냐면 에스파도 그렇고요, NCT도 그렇고 지금 그리고 레드벨벳도 그렇고요. 자, 이제 복귀 타이밍이 됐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 신규 그룹들이 아이돌 그룹들이 휴식기에 지금 원년 그룹들이, 아이돌 그룹들이 지금 활동을 해주면서 어느 정도 좀 선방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만한 타이밍이 됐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외인들도 그렇고요, 기관도 그렇고 지금 대량의 매수 물량들이 계속해서 좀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 지금 주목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전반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실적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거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에스엠 컨센서스입니다. 자, 에스엠 컨센서스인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올해 같은 경우 전년도 대비했을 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을 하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죠. 지금 컨센서스상으로도. 그리고 내년 내후년에도 계속해서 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락세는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 지금 이렇게 넓게 보니까 좀 완만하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넓게 보시잖아요. 차트 전체를 좀 보신다고 하면은 굉장히 좀 말도 안 되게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분명히 지금 매출이 발생이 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오히려 원로 아이돌 그룹에서 계속해서 지금 매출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뭐 음반 매출도 그렇고요. 그리고 MD 매출들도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해서 좀 주가 하락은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최근에 그래도 좀 이제 반등 구간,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이 슬슬슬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이 좀 제일 중요한 타이밍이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 3분기 실적이 좀 예상치보다 좀 하회를 했다는 부분들, 그리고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사라졌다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 충분히 내년, 그러니까 올 4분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부터는 실적 성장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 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딱 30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